이번에는 이 꿈을 꾸면 진짜 재수 없다.
네. 나는 있지.
어떤 꿈이에요?
다른 사람들도 그럴 건데. 전 남자친구 꿈 이런 거 있다가 존나 안 좋게 헤어졌는데, 야, 짜증나지! <laughs> 진짜. 그날 하루가 다 진짜 X다.
<laughs>
안 돼.
일단 재수 없는 꿈은 전 남자친구 꿈?
아, 안 돼.
그러니까 헤어진 연인이 나오는 게 안 좋다.
좋지는 않지, 헤어진 연이 나오는 꿈. 좋은 꿈 아니야.
아니면 예를 들어서 연인이 하늘나라 갔어.
그것도 좋은 꿈은 아니지.
좋은 꿈.
하늘나라에 가신 분은 안 나와야지.
아, 그거 안 나와야 된다.
안 나와야지. 자, 안 보이는 게 제일 좋은 거니까 안 나와야지.
일단 전 남자친구라도 전 남편 어때?
어?
전 남편.
그 나오지 마라 해라. <laughs>
아무튼 헤어진 사람들하고는 별로 안 좋다.
아, 짜증난다.
그게.
그냥 하루가 진짜 X해. <laughs>